상대편 기병 들이닥칠 거라서 후방에서 하기가 되게 애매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가서 771, 793 우선 철부도 데리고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여기에서 차라리 후방에서 쏴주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하다가 잘 안 풀리는 게 너무 많아. 요쪽 반경에 수비 진영 있죠. 여기 들어갈 때. 뭐 팔렸니? 제가 지금 목소리가 제대로 안 나는 관계로 틈틈이 계속 따뜻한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우리 편에 한국분 없습니다. 상대편에 한국분 없어요. 한국 사람 없어. 제가 한국 대표. <laughs> 은근히 이제 타세관이 싫어진 것 같아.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공격할 때는 좀 뭔가 편한데 수비할 때 은근히 원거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잘 안 와요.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The enemy battering ram is preparing to advance.
상대편의 브리튼 성벽에서 쏘게 되면 우리가 견제할 수 있을지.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저 뒤에서 쏘고 있는데 저는 잘 안 보여요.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여기 어디냐? 저쪽 뒤에 대포 있고 여기 너무 정면이라서 저는 회복하지. 계속 막혀가지고, 지금 저쪽 친구 이쪽입니다.
The enemy battering ram is advancing.
<laughs> 이제 감 잡았는데, 어어어. <laughs> 쏴보지도 못하고. 상대편 충차. 일단 이쪽에 공성탑 미는 애들 조금 한번 견제해볼게. 조심조심. 떨어지면 안 된다. 떨어지면 안 돼. 이거 여기다가 떨어질 거라 아마? 요만큼 나가 있으면 떨어질 것 같아. 깨져가지고. 오고 있어. 좀 나가야 되는데. 옆으로 살짝 긁어가지고 우리 철부도 밑에 대기 중. 깨졌습니다. 와, 우리 편 잘했다. 아유, 포석기 날았는데 상대편 몇 개. 와, 뭐야. 우리 편 다 명사수야.
Enemy battering ram has reached the gates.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하지만 제노아로 붙인 저쪽 편에, 우리 애들 데리고 일로 올라가야겠다. 지금 빨리 올라가서 이쪽에서 막아야겠는데. 그러면 뒤로 빠져가지고
Our gate has been destroyed.
빨리 와, 빨리 와. 아무튼 우리 편하고 같이 묻어가지고 잘 막아봐야겠어요. 뒤로 빠져. 여기에 장궁으로 때려주고는 있는데 일단은 저기 부셔지지 않았지 여기는. 이렇게 옵니다. 가지고 애들 와. 여기 창이 막아줘. 아, 아무도 없어. 잠깐, 이러면 나밖에 없어. 아니, 보병이 두 부대고 원거리는 일단 빠질 거고. 잠깐만, 이러면 우리 애들 놓을 것 같은데? 저 여기 버려야 될 수 있습니다. 이러면 버려야 될 수 있어. 이거 힘들어. A 넘어가고요. 일단 A, 상대편 A 가져가는 거. 그 다음에 우리 편 여기 안 지킬 것 같은데? 지금 빠지는 분위기지? 자, 이 정도로는 보병은 원거리는 살짝 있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 뒤에 약간 지금 들어가서 포석기 우리 애들인가요?
The enemy has captured point A.
저쪽 여기 한 부대만 남아있는데 들어가서 애들 안 올 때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상대 빠졌어. 얘네만 일단 잡고 빠질 수 있으면 지원군 오나요? 지원군 안 옵니다. 그럼 우리가 잡을 수 있어. 일단 잡을 수 있고 포석기. 아, 지원 왔나? 아, 원거리까지 받쳐줬는데도 상대편 오성하고 같이 있어가지고 다 튀어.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튀어야 돼. 일단 철부도 혼자. 근데 A 빠졌을 때 같이 빠지면 확 빠지겠는데 애매하게 뭔가 지원 받을 것 같은 생각이 있어가지고 조금 애매했어요. 일단 이쪽에 우리 이쪽에
The enemy has captured point C.
C도 넘어가서 이러면 본진까지 그냥 빼야겠네요. B도 넘어가고 그냥 쭉 해서 본진 수비로 본진이 열렸기 때문에 갑시다. 다 적이야? 잠깐, 다 적이야? 아니 뭐 이쪽도 적이 저쪽도 적이야. 아니 왜 다 적이야? 도망칠 수 있을까? 도망칠 수가? <laughs> 들어왔어요 일단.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s.
일단 본진이면 저는 우선은 원거리를 빨리 소모를 하고, 본진 벌써 누구? 밟습니다. 우리 편 갈 거고, 일단 애들 빼서 이쪽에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s. The enemy has captured point B.
그런 친구들만 살짝 녹이고, 이거 잘 빠지면서 포석기 잘 피하면서 해야 되는데 안개가 어스름한 게 약간 새벽녘 같다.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여기에서 타세간에서 이렇게 안개 낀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패치하고 조금 뭔가 손 댔나요? 그럴듯하다. 약간 그럴듯하긴 해. 자, 이쪽 상대편 저쪽에서 원거리 날리고 여기에 유리하게 또 포진하면 지키기가 되게 빡빡할 것 같은데, 우리 방패병 있나요? 약간 마케도니아 빼고 요쪽까지 그럼 차라리, 아, 지금 저쪽 원거리 저 위에 있지? 조금 조심스러워요. 상대편 저쪽 보급소 가져갑니다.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저기다 원거리 놓기는 얘네는 버티는데 원거리가 못 버텨. 앞에 포석기 잘 봐야 된다. 상대편도 아직 잘 못 들어와가지고 제대로 우리 편이 안 보여. 병력은 1, 2 대 1, 2 똑같습니다. 1200선. 우리 방패병. 상대 앞에 무기도 설치돼 있고, 제가 원거리만 살짝 긁어주고, 어? <laughs> 아, 스와인주 있었어? 빨리 치고 빠지려고 그랬는데 쟤네 그렇게 공격력 높지 않은데. 일단 이 앞에, 와, 이 안개 낀 게 되게 그럴듯해. 느낌이 좋다. 쉴 때 물 한 모금 빨리 마시자. 상대 조금씩 조금씩 압박해옵니다. 지금은 계속 원거리 지원을 쓰고 막판에 보병을 같이 투입해야 될 것 같아. 지금은 어쩔 수 없어요. 여기서는 일단 다른 팀이 우리 편에 보병이 좀 있기 때문에 앞에 보석기 다행히 앞쪽으로 와가지고 뒤로는 안 와요. 뒤로는 안 와요. 우리 앞에 보병 조금 앞에 나가줘야 되는데 보석기 어떻게 날아오지? 안 보인다. 가지고 이 스와인즈랑 같이 우리 나름 수비 잘하고 있는데 1000대 900으로 우리가 살짝 살짝 우위에 갑니다. 오, 잘 막았다. 기병으로 여기를 잘 견제했다. 오, 잘했다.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올라갔어. 저 앞에 원거리 좀 견제해주면 상대 지원 좀 끊을 수 있고요. 장궁. 야, 불 붙는 장궁이야 뭐야. 멋있다. 이거 뭐야, 팔에 있어 보이는데? 우리가 저기를 견제해가지고, 오, 되게 보급소도 가져갈 수 있지 않나 그러면? 아, 이거 많이 하는구나. <laughs> 되게 많이 하는구나. 기병 혼자 너무 열심히 했어요. 아, 근데 보병으로, 아, 이렇게 뭐야, 상대편. 아, <laughs> 아니, 우리 보병 다 어디 갔어? 너무 많이 밀렸는데?
Efendimizi onurlandıracağız.
아, 이렇게 한꺼번에 왔어. 어떡해. 그래도 이번에 밀면, 자, 이번에 밀어내면, 오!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 이번에 밀어내면, 파이팅! 이번에 밀어내면, 야, 이거 지킬 수, 근데 잘못 밀리면 이거 힘든데? 옆에 많이 나왔다. 오, 여기서는 은근히 그래도 힘을 냈는데, 너무 많이 달았어. 너무 많이 달았어. 순간 밀리면 우리 그냥 끝이야.
Korkmadan yaşa, acımadan.
이 틈에 빨리 화살 채우고요. 전장 상황은 저쪽 보급소까지 그냥 밀고 가서 가져갈 수 있으면 일단 애들 채우고, 여기 누구 지켜야 돼. 애들 갖다 놓고 왔습니다.
Kraliyetimiz
아, 저쪽 보급소 아직 못 가져왔지? 여기 누구 지켜야 되고, 여기 방패병 하나 왔으면 좋겠는데, 저쪽 보급소 일단 계속 밀면서, 아니 이 방패를 여기다 갖다 놔야 되는데 지금 못 움직여. 8분. 665에 28, 아, 665에 286이야? 와, 여기서 우리가 잘 막아냈다 정말. 거의 다 털리는 거를. 이러면은 병력 차이 때문에 우리가 가져가겠네요. 야, 잘했다. 저쪽 보급소는 아직 가져오지 못했는데. 아, 가퍼님 hi. 나 몸이 안 좋아서 방송을 꽤 못했어. 지금도 목소리가 그렇게 좋지 않아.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선물? 선물이 언제 왔는데? 어디서 왔는데? <laughs> 나 지금 어떤 얘기인지 몰라. 스팀에서? 아니면 여기서? 나한테 선물 보냈어? 응? 나 확인을 안 해가지고, 아, 스팀에서? 확인해 볼게. 나 그런 거 오면 메시지가 잘 안 뜨는 것 같던데? 로그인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나 항상 오프라인이잖아. 그러면 확인이 안 되는 거지? 온라인을 바꿔야 아마 그 되는 거. 이거 끝나면 온라인으로 해가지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난 선물 줬어? 이렇게 고마울 수가 또. 아무튼 건강 다시 한번 잘 챙기시고, 나 이번에 또 너무 아파가지고 오늘도 목소리가, 몸은 좀 나았는데 목소리는 아직 안 돌아왔어 또. 스팀에서 선물할 거나 가끔은 로그인 해야겠다. 그러니까 로그인을 특별하게 스팀에서 내가 뭐 친구 간에 이런 뭐 교류라든가 그런 식으로 게임을 하지 않잖아. 이렇게 게임만 할 때 접속돼 있는 친구거나 뭐 이렇게 파티하거나 하면 그러는데, 스팀에서는 내가 일일이 확인을 잘 안 해. 가끔은 정기적으로 로그인 한번 해야겠다. 원래는 기본 세팅이 온라인 로그인 해가지고 하는 거잖아. 근데 나는 좀 편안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5분 남았습니다. 그리고 649에 194. 그래? 야. 응? 정말 다행이다. 역시 나는 행운의 사나이지. 내가 실력은 없지만, 행운이 좋아. 무슨 선물인지, 응? 두근두근 기대되는데.
We captured a point.
아이고, 몸에서 열도 많이 나고 있다. <laughs> 되게 평상시에 말 아예 거의 안 하듯이 하고 있거든. <clears throat> 방송에서는 좀 떠들어야 되니까. 감기 개념은 아니고 뭐랄까 모르겠어. 코로나랑 비슷한 것 같으면서 그 정도 급은 아닌 것 같고, 아무튼 그냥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감기 몸살이 되게 심하게 걸렸다? 이 정도일 것 같아. 앞으로는 내가 조금 이렇게 글 같은 거라도 좀 길어지면 다시 한번 쓰도록 할게요. 약간 나는 그런 인간관계에서 그냥 대충대충, 아, 인간관계에서 대충대충 그런 표현 아니고, 나는 군대 갈 때도 친구들한테 얘기도 안 하고 갔거든. 그러니까 뭔가 소식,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이런 것 같아. 아, 이거 할로윈 세팅이었나, 이거? 근데 할로윈 아닐 수도 있잖아. 그냥 장군 모양이 좋아서 나 이런 거 잘 안 하니까. 이거 끝나면 이 세팅도 지워줄게. 항상 그 게임에서 이렇게 뭔가 나한테 조언해주지 않으면 나는 변화를 안 주고, 현실에서도 변화를 안 주고, 현실에서는 내가 뭔가 하는 거에서 필요성에 의해서 내가 바꾸긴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그 틀을 계속 유지하지. 우리 애들 저 뒤에 있습니다, 계속. 요거 패치된 거지, 지금 이 안개. 이 안개는 나 지금 거의 처음 보는 느낌이야. 되게 위치 좋게 편안하게 그래서 구경하고 있어요. 와, 밖에 나가가지고 열심히. 타세관에서 이렇게 일방적으로 수비할 때, 공격할 때는 그냥 금방 끝나니까 그러려 하는데, 수비할 때 이렇게 확실하게 밀어낸 거는 거의 한두 손가락에 꼽을 것 같은데? 이런 적은 이렇게 일방적인 느낌까지.
We captured a point.
622에 174. 굉장히 잘 풀렸습니다. 나 그리고 방금 전에 그 코스튬 하는 거 20개 모아가지고 지키 그거 썼거든? 그래서 당무이 투구 바꿨어. 보여줄게. 당무이 얘 자주 쓰니까 이 투구도 새로 하나 나왔고, 이거는 그냥
我是千军众，
Your unit is retreating.
일반적인 것 같고, 이게 레전드더라. 보니까 당무이 멋있지? 투구 진짜 중국풍의 뭔가 애들 같아. 이 투구 레전드 투구야. 이거 하나 나왔어. 그동안 계속 모아놔가지고 한 번도 안 썼는데 20개 돼가지고 2개 돌렸는데 좋은 거 나왔어.
We captured a point.
멋있어. 안녕하세요. 다음 시즌에 한국병도 나온다. 다음 시즌인가요? 내가 저번에 얘기 들은 게 다다음 시즌인가? 그때가 이제 다음 시즌 됐구나. 뭔가 한국 거 되게 좀 신경 많이 써가지고 얘네가 뭐 설문도 많이 하고 지금 한국 시즌 하면서 준비를 좀 하는 것 같아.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스트리머한테 이것저것 뭐 어떤 게 좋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 나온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상대적으로 홍보가 잘 될지는 모르겠어. 기존에 할로윈 할 때도 보니까 이 게임하는 한국 스트리머가 대략 한 3, 40명 선?
We captured a point.
이 정도고, 근데 그나마 굉장히 유명한 게이머는 없고, 그래가지고 파이가 작은 부분이라서 아무튼 좀 유명해져가지고 한국 사람 많아지면 좀 재미나게 할 수 있으니까 잘 풀렸으면 좋겠어요. 좀 중국 거라는 거에 대한 선입견 없이 게임에서만큼은 그냥 재미나게. 누구 왔어? 1분 10초. 나는 당무이 투구 이거 하나 갖고 올 수 있었던 게 너무 좋아. 멋있게. 이거 끝나면 할로윈 테두리 지우고 스팀 로그인 해가지고 우리나라로 하면 고구려, 백제, 신라뿐이 없나요? 조선도 있지 않나? 조선? 궁은 이번에 궁은 반드시 나오겠죠. 일본은 칼이고 중국이 창이고 한국이 활이면 궁병으로 뭔가 하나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나오면 기병을 꼭 쓰니까 기병도 하나 넣어줄 것 같고, 보병을 뭐 넣을까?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보병. 화랑 어쩌고 하면서 그냥 보병 하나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
Scatter before my might! A walk in the park!
아무튼 잘 나오고 이뻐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구매 욕구 생기면서 홍보도 되고 그러면 좋겠지. 6초, 5초. 그냥 여기까지 순식간에 상대편 몰렸을 때는 아, 졌다라는 생각까지 했는데 엄청 잘 풀려가지고 다행이에요. 이러면 가져왔습니다.